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즐거운 일입니다. 선물이 값지고 화려할수록 받을 때 기분은 더 좋은데요. 옛날 사람들은 한 나라의 왕들은 어떤 선물을 주고받았을까요? 이슬람 왕국의 왕 술탄들이 주고받았던 선물을 통해 이슬람 미술의 진수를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전시회가 지난달 오일부터 엘에이 카운티 미술관 라크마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I was interested in doing an exhibition post nine eleven that would help an American audience to better understand Islamic art and, by extension, the culture that the art emerged from. So I was looking for a universal theme, and I came up with the theme of gift giving and gift exchange at the Islamic courts, because after all, Islamic culture is not so different from our own. Like us, Muslims also enjoy receiving gifts <laughs> and have a sense of satisfaction in giving them and appreciate the same types of beauty that, that we do.
이슬람 왕국의 술탄들은 개인적이든 국가적이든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선물을 주는 일이 흔했는데요. 왕의 선물들은 왕의 위엄과 왕실의 권위를 대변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당대 최고의 예술가와 장인들이 값비싸고 희귀한 재료로 만든 예술품으로 이슬람 미술을 대표합니다. 전시품은 크게 세 종류로 나뉩니다. 전시장에 들어서면 먼저 생일이나 결혼 등 개인적으로 축하할 일이 있을 때 술탄이 보냈던 물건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의복과 벨트, 그림과 앨범 외에도 금이나 은으로 만든 그릇과 복잡한 무늬를 지닌 도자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옥에 갖가지 보석으로 장식된 아름다운 칼과 금으로 만든 멋진 팔찌에서는 이슬람 문화의 화려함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슬람 문화권에서 종교는 절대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이곳에서는 술탄이 자신의 깊은 신앙심을 표현하기 위해 모스크나 사원 같은 종교적인 기관에 기부했던 물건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신 앞에선 위대한 술탄도 평범한 한 사람입니다. 이 비단으로 짠 카펫에서 술탄은 무릎을 꿇고 신에게 기도를 했습니다. 성지 메카에 있는 카바 신전을 장식하기 위해 보낸 금실로 코란을 수놓은 거대한 카펫 앞에 서면 술탄의 신에 대한 경외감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경전인 코란을 보관하던 함과 나무로 만든 상자는 사방이 온통 정교하게 조각되어 눈을 떼기가 힘듭니다. 전시장 가장 안쪽에는 술탄들이 유럽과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에 보낸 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나라로 보내는 선물은 왕국의 힘을 보여주는 그야말로 최고의 예술품이자 가장 값진 물건들이었는데요. 옥과 상아에 여러 가지 보석으로 장식한 전시품들을 보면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왕과 왕실이 소유했던 귀중품 가운데는 왕이 공식 행사 때 입거나 몸에 지녔던 왕권의 상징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왕궁 건물 앞면을 장식한 돌 조각만 봐도 왕궁의 호화로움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 전시회는 LACMA 소장품 외에도 대형 박물관과 루브르 박물관 등 전 세계 유명 박물관에서 대여해온 예술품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또 영국 왕실과 개인 수집가들이 소장해 보기 매우 힘든 물건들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찬란했던 이슬람 미술의 정수를 통해 이슬람 문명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이 전시회는 구월 오일까지 계속됩니다.
la18 primenews 김하나입니다.